더 이상 허위 매물에 속지 마세요. 찾으시는 금액과 조건 말씀해 주시면 수도권 신축 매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로운하우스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실장입니다. 오늘은 부천 원미동에 위치한 부천 신축아파트 현장 촬영 왔습니다. 여기는 삼십사 평을 이용하고 있고 모든 곳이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포베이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별도의 팬트리룸 공간과 안방의 드레스룸 공간까지 매력적인 현장입니다. 이번에 추가적인 할인이 들어갔기 때문에 전화 상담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은 칠 호선 춘의역을 도보 오 분 안에 이용하실 수 있는 역세권 현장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내부 영상으로 가셔서 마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현관입니다. 왼쪽으로 신발장, 문 세 칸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거울로 시공되어 있고 안쪽에 이렇게 작지만 팬트리룸 공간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안쪽에도 짐 보관하시거나 유모차 넣으시기도 너무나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으로 잘 준비되어 있고요. 내부 들어오시자마자 일 번 방과 메인 욕실 살펴보실 수 있으십니다. 메인 욕실 먼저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메인 욕실에는 안쪽에 이렇게 욕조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평소에 욕조 목욕 좋아하시는 우리 고객님들 너무나도 만족스러워하실 메인 욕실이었던 것 같습니다. 메인 욕실 나오시게 되면은 오른쪽으로 일 번 방 들어가실 수 있으시고요. 여기는 자녀분들 방이 모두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옆쪽으로 붙박이장까지 설치 가능하실 것 같고요. 일 번 방의 환기창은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겠습니다. 일 번 방 나오시게 되면은 옆쪽으로 이 번 방 들어가실 수 있으시고요. 이 번 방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이 번 방도 마찬가지로 붙박이장 설치 가능할 것 같아서 성인 자녀분들도 쓰시기 너무나도 좋으실 것 같고요. 이 번 방도 마찬가지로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는 환기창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번 방 나오시게 되면은 맞은편으로 이렇게 히든 도어로 잘 숨어져 있던 팬트리룸 공간이 나오고요. 여기 팬트리룸 공간도 크기가 잘 준비되어 있고 옆쪽에 시스템장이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대로 받으셔서 사용하시면 우리 집에 보이고 싶지 않던 짐들 정리하시기 좋으실 것 같고요. 아니면 자녀분들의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평소에는 이렇게 문 닫아서 분리해서 사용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거실과 주방 공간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거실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거실 크기도 잘 준비되어 있고요. 옆쪽에 소파는 사 인용에서 오 인용 정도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 환기창은 거실 크기와 맞춰서 크게 잘 준비되어 있고 지금 도로를 끼고 있기 때문에 평소에 막히지 않겠고 대중교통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날씨가 좋지 않지만 평소에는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어서 하루 종일 따사로운 햇빛까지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반대편으로 보시면은 주방 공간 만나보실 수 있으시고요. 주방에는 이렇게 식탁을 들어주셨기 때문에 여기서 평소에 식사하시고 부족한 조리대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냉장고 장은 비스포크 삼 종 들어가는 냉장고 장으로 잘 짜여져 있습니다. 옆쪽으로 보시면 싱크대 자리 위쪽으로 환기창 잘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 환기창은 거실 환기창과 마주보게 시공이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좋아하신 마창 효과까지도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삼 구 가스레인지로 잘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상부장까지 연장을 해주셨기 때문에 주방 수납 절대 적지 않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안방 공간 만나보실 수 있으시고요. 여기는 안방 크기도 크게 잘 나와 있고 또 드레스룸과 파우더룸이 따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안방은 부부 침대만 놓으셔서 여유롭게 사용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안방에 시스템 에어컨 무료 옵션으로 잘 들어가고 있고요. 안방에는 베란다 공간까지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여기는 베란다 공간이 안쪽까지 깊이감이 있기 때문에 제일 안쪽에 이렇게 세탁기와 건조기를 워시타워로 설치하시고 앞쪽에다가 빨래 말리시거나 아니면 부부들만의 티타임 가질 수 있는 자리 마련하시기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방 환기창도 이렇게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어서 안방에서도 하루 종일 따사로운 햇빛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반대편으로 보시면은 드레스룸 들어가실 수 있으시고요. 평소에는 문으로 분리할 수도 있게 문도 잘 만들어 주셨습니다. 안쪽에는 파우더룸도 잘 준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준비된 시스템장도 무료 옵션으로 드린다고 하니까 그대로 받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쪽까지도 이렇게 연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리 우리 부부 옷이 많으셔도 여기다가 다 정리 가능하실 것 같고요. 평소에 부부 욕실 사용하시고 바로 스킨로션 바르시고 옷 갈아입으시고 거울까지 보시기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옆쪽으로 보시면은 부부 욕실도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수 있으시고요. 부부 욕실은 이렇게 안쪽에 세면대와 샤워 공간을 합쳐주셨기 때문에 조금 더 공간 활용 잘 해주신 것 같고요. 샤워 칸막이도 준비되어 있어서 바깥으로 물튀김 걱정도 덜 하실 것 같습니다.